2025년 6월 5일 목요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역대상 7장 30절에서 8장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할과 아스왓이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말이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훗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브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6,000명이었더라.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하와 다섯째 라바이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앗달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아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스부반과 후람이라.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그들을 사로잡아 마나핫으로 갔으니 곧 나아만과 아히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웃사와 아히훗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 땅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스와 사갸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둡과 엘바알을 낳았으며 엘바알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벳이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할렐루야! 오늘도 새로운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역대상 7장 30절에서 8장 12절까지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매일 성경의 본문은 7장과 8장 전체입니다. 7장은 이 요단 서편에 속하여 있는 이스라엘 지파들에 관한 족보이고요. 또 8장은 베냐민 지파의 족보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은 무슨 말씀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은혜 나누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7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잇사갈의 족보가 나타납니다. 자, 1절이죠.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숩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웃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라고 여기까지는 계속 이름들이 열거되는데요. 이 이후로 이 특별한 부분의 말씀이 나옵니다. 자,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2,600명이었더라 라고 기록을 합니다. 자, 잇사갈의 아들들 중에 이들은 다 그 집 우두머리며 대대로 용사였다라고 말을 해요. 특별히 다윗 때에 이르러서는 그 수요가 22,600명이나 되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 당시에 이들이 용사였고요, 우두머리였다라는 이 부분이 오늘 이 7장에서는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어집니다. 보시면은 잇사갈 지파만이 아니었죠. 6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베냐민의 아들들은 이라고 또 베냐민 지파를 소개를 하는데요. 여기서 이상한 부분은 베냐민 지파는 이 남유다에 속하여 있는 지파인데 이 북이스라엘의 지파 중에 한 부분으로 또 이 족보를 이야기를 해요. 이 이유는 베냐민 지파 중에 한 기업, 한 부분이 이 북이스라엘에 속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잠깐 거론이 되죠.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웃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 그 집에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2,034명이며 라고 앞에서 했던 말이 또 반복이 되어지죠. 이들 역시 우두머리였고 큰 용사였다라고요. 자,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에 아셀의 그 족보도 그렇습니다. 30절의 시작 부분의 말씀을 보면 먼저는 아셀의 아들들의 이름이 거론이 되어지는데요. 임나와 이스와 이스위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며 라고 말합니다. 자, 이 이후로도 쭉 어떻게 보면 계속적으로 열거되어지다가 40절의 말씀을 보면은 또 이 말을 합니다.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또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26,000명이었더라 라고 7장 마지막 부분 역시 이렇게 계속적으로 그들은 우두머리고 큰 용사고 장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누구에게 멸망당했죠? 앗수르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은 북이스라엘이 결코 약해서 멸망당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섬긴 것이 아니라 마음을 우상에게 다 빼앗긴 이 북이스라엘의 모습이었잖아요. 이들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한 것은 그들이 약해서가 아니다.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았던 이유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겉으로만 강한 용사 이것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기도의 용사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다른 것으로 세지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강해지고 정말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강한 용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장에서부터는요, 베냐민 지파의 족보가 나오죠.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맏아들 벨라와 둘째 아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또 넷째 노하와 다섯째 리바이며, 좀 더 이 7장에서 말했던 부분보다 좀 더 정확한 이 족보이죠. 이렇게 베냐민 지파도 쭉 열거를 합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은 이 8장 뒷부분에 보면은요, 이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29절의 말씀을 보시면 기브온의 이 가족이 나옵니다. 기브온의 조상 여이엘은 기브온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또 장자는 압돈이며 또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바알과 나답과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들의 이름 중에 바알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물론 뒷부분에 가면은 또 이 바알이 들어가는 이름들이 나옵니다. 이 베냐민 지파 역시 이들 또한 하나님만을 또 온전히 섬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남유다 역시 그들이 멸망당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유 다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지 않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지 않은 그들의 이 조상들, 이제 바벨론의 포로로 70년의 포로의 생활을 마치고 돌아와서 에스라가 이 역대상을 쓰면서 이들에게 하고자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지 않았지만 이제는 이들의 조상들의 이름을 쭉 나열하면서 그들은 용사였고 그들은 강한 사람이었지만은 그럼에도 이 멸망당한 이 모습을 보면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자, 하나님만을 예배하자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정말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겉으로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 속사람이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이 강해져서 정말 하나님의 영적 군사가 되어지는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